나가는데 500억씩을 줍니까? 여야 후보한테. 이런 나라는 세계에서 우리밖에 없어요. 예산을 아주 절약해서 여성들이 애를 낳게 해주는 데는 그때 돈만 준다고 애 낳을 사람이 없어요. 생활이 안정되는 남자를 만나야 되는데 국민배당금을 주게 되면 생활의 안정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. 부부가 300만 원이 나오니까. 그래서 국민배당금이 출산을 위해서 30년 전에 만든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, 그러면 또 결혼을 해야 되고 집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결혼하면 3억을 줍니다. 30년 전에는 1억을 준다고 했는데 요새 물가가 올라서 3억을 줘야 집을 얻어요. 주택자금 2억 공짜로 주는 겁니다. 또 결혼자금 1억 주는 겁니다. 그러면 3억을 가지고 두 사람이 전셋집이라도 얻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나서 애를 낳으면 또 5천만 원을 현금을 줍니다. 제 공약은 자동차를 치면 타이어, 핸들 모든 3만 개의 부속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. 33 공약이 전부 메커니즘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. 그런데 혹자들은 내 공약을 하나만 쏙 뽑아가 자동차를 치면 핸들만 가져가는 거예요. 그러면 출산이 되겠습니까? 안 되죠. 말하자면 내 공약은 하나에서부터 33가지가 쫙 연결이 돼 있어서 그것이 국민배당금이 결국 출산율을 영향을 줘요. 국민배당금이 또 결혼하면 1억이, 결혼하면 3억 주는 것이 출산율에 영향을 줍니다. 애 낳으면 5천만 원 주는 게 출산율에 영향을 줍니다. 근데 애들 우유값 준다고 애 낳습니까? 단칸방에서 쫓겨나는 신세인데, 생활비가 없는데, 이런 정치인들을 보면서 속이 뒤집어져요. 국민을 뭘로 하는 거예요? 국민들은 생활이 안정이 될 때 여성이 결혼도 하고 애도 낳는 거예요. 그래서 연애도 해야 되니까 연애 비용도 매월 20만 원씩. 결혼 안 한 사람은 나이가 80이라도 연애 비용이 나와요. 혼자 된 사람들은 전부 연애 비용이 나옵니다. 독신들은 한 달에 20만 원씩. 그러니까 연애 비용 주죠. 생활비 150만 원씩 주죠. 그렇죠. 결혼하는데 3억 주죠. 애 낳으면 5천만 원 주죠. 이래도 결혼을 할까 말까 망설여요. 왜? 너무나 취직하기가 어렵고 생활이 어려우니 이런 세상에 딸내미 아들내미 낳아놨다가 얼마나 많은 사람한테 박해를 받으며 버림받을까 걱정스러워서 애 안 낳습니다. 엄마 지금 내 집 앞에 다 왔어 했는데 골목에서 납치돼가지고 어디론가 가버려요. 평생 연락이 안 끊겨버려요. 이렇게 죽은 여성이 한 1년에 소식 끊긴 여자가 1년에 5천여 명이. 이런 나라에 딸을 하나 낳는다, 아들 하나 낳는다. 치안 문제까지도 완벽하게 만들어줄 때 자식을 낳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숟가락 몽댕이에서부터 딸의 안전까지 죽을 때까지 보장해주는 나라, 그렇게 믿고 맡겨놔 수 있는 나라, 세계에서 제일 안전한 나라 대한민국을 여러분한테 만들어주려고 대통령에 나온 겁니다.